오늘도 낮 동안 강한 햇볕이 쏟아집니다. 기온도 크게 오를 텐데요. 이 때문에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오후엔 강원 남부 내륙과 산지, 또 충북 남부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가 갑작스럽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밤부터는 수도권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북쪽에서 비구름이 내려오면서 내일 새벽까지 중부 내륙 곳곳으로도 확대될 텐데요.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이나 돌풍이 동반돼 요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지속 시간이 짧고 양이 적어서 내일 낮 동안엔 우산이 필요하진 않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고온 현상은 반짝 누그러들 전망입니다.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사 도, 모레는 이십오 도 안팎으로 평년 수준으로 되돌아올 텐데요. 다만 며칠 사이에 기온 변동이 큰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맑다가 구름의 양이 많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영남 지역에는 먼지가 쌓여있는 가운데 오늘 대구와 부산, 울산 지역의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 보시겠습니다. 서울이 십칠 도, 대전 십오 점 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칠 도, 대전과 광주 삼십일 도 안팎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온은 다시 오르면서 주말 동안에 더위가 나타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